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구월 칠일 어, 월요일 어, 지식의 중요성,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본문 구절이 슬프게 들리겠지만 그럼에도 그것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삶에서 고통받는 이유는 그들이 충분히 기도를 하지 않았거나 충분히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말씀에 대한 정확하고 충분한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이것을 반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즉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정확하고 적절한 영적 정보가 부족할 때 사람들은 패배와 실패를 경험합니다. 이는 그들이 연약한 그리스도인이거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출하지 못하셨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것은 단지 무지로 인한 분명하고 불가피한 결과입니다. 시편 팔십이 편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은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유업과 정체성에 대해 무지한 사람의 실패와 낙담을 표현합니다. 그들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며 흑암 중에 왕래하니 땅의 모든 터가 흔들린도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너무 애처롭습니다. 이제 당신은 어떤 사람들이 삶에서 왜 그들이 생각하는 방법대로 일이 일어나지 않는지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하지만 결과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무지입니다. 그들은 알지 못하고 이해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둠 가운데 걷습니다. 약함이 그들을 파괴하고 이 세상의 가혹한 요소들이 그들을 곤두박질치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운명은 이런 것입니까? 전혀 아닙니다. 성경은 선언합니다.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잠언 십일 장 구 절. 당신이 지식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의 삶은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은 당신을 세워주며 당신의 손에 하나님의 유업을 가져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만약 당신이 말씀에 묘사된 것과 같은 승리를 왜 경험하지 못했는지 궁금하다면 당신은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당신의 믿음을 세우십시오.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당신에게 올 때 당신 생각으로만 동의하지 말고 같은 것을 고백함으로 응답하십시오. 그러면 머지않아 충분히 당신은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아주 짧은 글이지만은 한 구절 한 구절이 너무 중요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저도 목회를 하면서 또 많은 성도를 만나면서 어, 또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면 어, 느끼는 것입니다. 알 수 있는 것인데, 일단 믿지 않는 사람들은 왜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아, 일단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려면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여러 가지 무슨 음? 우주의 신비를 공부하다가도 하나님을 존재를 믿을 수도 있고, 또 그냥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나름대로 유신론자가 돼서 신이 존재하겠다라고 뭐 믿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알려진 하나님의 길은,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계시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 육신을 입고 오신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바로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이 비밀을, 이 성경을, 이 복음을 믿지 않기 때문이고, 또 믿는 사람들도 어 문제는 오늘 여기 말한 것처럼 그들이 정말 여러 가지로 실패와 패배를 경험하면서 그들이 고통을 받습니다. 그러나 실패와 패배를 경험했지만 그들이 충분히 기도를 하지 않아서거나, 혹은 충분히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거나, 혹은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서 볼 수 있는 충분히 교회를 섬기고 교회에서 하라고 하는 대로 열심히 봉사를 하지 않거나, 교회에서 또 새로운 율법인 주일을 성수해라, 성경을 읽어라, 뭐 새벽기도해라, 십일조를 해라, 목사를 잘 섬기라 등등 새로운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기도도 하고 사랑도 하고 교회도 섬기고 하라는 거 다 하지만 왜 그들은 자녀 교육에서 실패하고 왜 그들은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것에서 얻지 못하고 정말 성경에 약속하는 것들을 받지 못할까요? 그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정확하고 충분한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정확하고 충분한 지식을 구하는 대신에 그들은 목사님들이 들려주는 말, 자기가 읽은 책, 혹은 옆에서 보고 듣고 하는 그냥, 그냥 보고 듣는 능력 없는 그리스도인을 본받거나, 아니면 실패하고 패배한 그리스도인을 보면서, 혹은 혹시 승리하는 것 같아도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그냥 열심을 내고 헌신하고 사랑하고 봉사하고 기도하고 하는 건 다 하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누구와 약속을 했는데 약속 장소와 시간을 잘못 알고 거기서 기다렸다고 합시다. 아무리 여러분이 그 사람을 사랑해도, 여러분이 신실해도, 아무리 오래 기다려도 그 사람은 거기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처음부터 약속 장소가 거기가 아니었고 또 그 사람은 거기 있지 않고 지금 다른 데 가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사랑하고 하라는 거 다 했지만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혹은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말씀에 근거한 것인지, 또 여러분이 믿음으로 기도한 것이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믿음인지, 하나님 보시기에 맞는 믿음인지, 하나님 보시기에 맞는 기도인지, 하나님이 그런 거 구하라고 한 건지 여러분 정말 정확히 성경으로 비춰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은 한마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백성이, 즉 그리스도인들도 지식이 없으면 망하는도다. 그들은 하나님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정확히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이 말씀이 너희들을 세워주어서 당신이 하나님의 유업을 물려받는 그 자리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을 알게 될 때, 즉 말씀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래서 말씀을 그냥 듣기만 해서 되지 않습니다. 그냥 설교도 듣고 뭐 이런 말씀도 듣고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 실제도 오늘 한 구절 가지고서 여기 참고 성경도 두 개 있고 여기 지금 본문에서 언급한 것도 이게 지금 한 서너 구절 언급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떤 여러분이 궁금한 것에 대해서 성경을 공부해야 됩니다. 오늘 여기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말씀을 공부해야 합니다. 그리고 묵상하는데 좀 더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공부한다는 것이 뭐 읽기 표다라 한번 읽는 거 뭐 읽으면 좋겠죠. 일 년에 한 번쯤 읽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공부해야 됩니다. 그리고 묵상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가 지금 음? 공부한 것에 은혜가 되는 그 말씀, 내가 지금 자꾸 어? 정말 연구하고 공부하는 그 주제가 되는 말씀에 대해서 내가 묵상해야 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고 시인하면서 묵상함으로 드디어 어, 하나님 말씀과 내 생각을 일치하고 드디어 마음으로 믿고 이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고백하고 말씀대로 행동할 때 드디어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이 되고 믿음은 반드시 역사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생각하고 그리고 말씀대로 행할 때, 말씀대로 고백할 때 드디어 이 믿음, 즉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당신의 믿음이 당신으로 하여금 승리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얘기 들어야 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고 되는 것 아니요, 예, 다른 사람 보고 흉내낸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내가 이 말씀을 고백하고 기도하고 내가 성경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결과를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또 우리가 원하는 기도를 응답받을 수 있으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참고 성경은 베드로 후서 일 장 이 절을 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어떻게 우리는 은혜를 사모하고 평강을 사모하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 예수님을 알므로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경이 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알 수 있도록 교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참고 성경은 잠언 십일 장 구 절입니다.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자, 의인은 그의 지식, 남의 지식이 아닙니다. 자기가 이 복음에 대한 지식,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을 알므로 말미암아 구원 얻느니라. 이게 영어 성경에 will be delivered 이렇게 했어요. 혹은 제 쉬운 성경에 보니까 go out of it. 예, 현재 빠진 난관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현재 어려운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 뭐로? 예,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안 해주는 게 아닙니다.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제가 말씀을 공부할 때 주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을 이해하고 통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심령은 지혜와 영적인 이해로 잠겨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알 뿐만 아니라 오늘도 그리고 항상 주님의 온전한 뜻으로 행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